어, 전체적으로 시승하면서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 있었고 굉장히, 어, 만족스러운 그런 복합 연비를 보여줬고, 어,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형 그랜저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어, 이번에 통영을 포함해서 남해까지 서울에서 한 천 킬로미터 가까이, 어, 주행을 했습니다. 지금 계기판을 보면 대략 구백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을 했고요. 어, 운전 시간만 해도 총 열아홉 시간 삼십 분에 이제 거의 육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연비를 보면은 제가 거의 고속도로 비중이 살짝 높긴 했지만, 어, 전체적으로 한 육 대 사 정도, 고속도로 육에 한 도심 한 사 정도로 주행을 했고, 연비는 십칠 점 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오면서 휴식을 취했기 때문에 한 십팔 정도까지는 나-, 충분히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은 내비게이션을 연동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이용해서 앞차와의 간격을, 어, 사 단계로 좀 넉넉하게 둔 상태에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stop and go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까는 뭐 청주 쪽에서는 막혀서 앞차가 서버리고 뭐 이게 중간에 고속도로 중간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 stop and go가 있기 때문에 이 제, 차량의 그 속도가 제로까지 떨어진 다음에도 바로 알아서 출발해주는, 앞차가 출발하면 알아서 출발해주는 기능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제가 거의 엑셀 조작 없이 대부분의 그 주행을 adaptive cruise control로 했고, 어, 구간 단속 중에는 이 내비게이션을 연동을 하기 때문에 제가 백오 킬로미터로 세팅을 했어도 구간 단속이 구십 킬로미터 구간이다 그러면 자, 자연스럽게 구십 킬로미터까지 어, 속도를 줄여서 주-, 알아서 주행해 주기 때문에 속도 위반을 할 염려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금도 앞차가 갑자기 여기 이제 서울 톨게이트 들어가는 부분인데 앞차가 지금 정체 구간에 들어서면서 자연스럽게, 어, 간격이 좁혀지기 때문에 속도가 줄어들고 있고요. 백오 킬로미터로 세팅해 놨지만 현재 속도가 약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어, 시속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먼 장거리 주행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을 하려고 좀 마음을 먹었었는데, 어, 운 좋게, 어, 그랜저 하이브리드, 그것도 이천이십오 년형으로 주행을 하게 됐고요. 이쪽 아래 보시면 column 쪽에 기어 변속기가 있는데 이쪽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진동이 전달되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어, 블랙 익스테리어라고 이천이십오 년형에 새롭게 생긴, 어, 모델입니다. 외관을 보면 블랙 잉크, 그러니까 이제 엠블럼도 블랙, 그릴도 블랙, 어, 전체적으로 전면과 후면의 그런 디자인이 모두 블랙 잉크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 사실상 이 모델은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 잉크 모델 같은 경우는 어, 휠도 블랙이고 실내도 블랙이라 뭔가, 어, 뭔가 정말 너무 블랙으로 도배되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 모델은 어, 블랙 익스테리어 트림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전면과 후면에 그리고 엠블럼과 그랜저 레터링 등에 모두 블랙으로 지-, 적용이 되어 있는 반면에 휠은 실버 컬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도 지금 그레이 컬러로, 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그런 밝고 화사한 느낌의 그런 실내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너무 블랙 잉크라 해서 실내, 실외가 다 까만색이라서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통일성을 갖게 했지만 한편으로는, 어, 너무 좀 무거운 느낌이 들었던 반면에 지금은 그레이 컬러로 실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남녀노소가 다 좋아할 만한 그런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블랙 잉크는 너무 모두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는 반면에, 어, 이렇게, 어, 실내 컬러를 굉장히 화사하게 베이지나 그레이로 뽑을 수 있다는 점이, 어, 캘리그래피의 이스-, 블랙 익스테리어 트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역시 준대형 모델이고 사이즈가 워낙에 커서, 어, 이렇게 골프 여행을 다니기 굉장히 좋은 느낌이고요. 트렁크에 저희가 골프백 두 개를 적재를 했지만, 어, 골프백 네 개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인이 골프 여행을 다니기에도 상당히 좋은 모델이고요. 트렁크에 골프백 네 개와 보스턴백 네 개 정도는 충분히, 어, 적재가 가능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연비도 십팔 가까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연비면 저희가 이렇게 통영 쪽으로 골프 여행을 가면서 구백오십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 전라도나 경상도 또 강원도 등으로, 어, 참 장거리 여행을 다니기에, 골프 여행을 다니기에 참 적합한, 어, 좀 부담 없는 연비가 아닐까 싶고요. 어, 전체적으로 실내의 공간의 세련된 느낌도 좋지만 이 나파 가죽 시트가 주는 편안한 착좌감도, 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거리 주행을 함에도 불구하고, 어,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와 이런 부분이, 어, 상당히 좋은 느낌이고요. 이렇게 좋은 컨디션으로, 어, 골프장에 도착을 해야, 어, 라운드도 잘 소화하고, 어, 다음날 라운드까지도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그랜저가 이번에 출시되면서 넉넉한 공간으로 이렇게 공간 활용을 높여, 높였고, 어, 수평형으로 길게 연결되어 있는 클러스터와 디스플레이 모니터, 터치 모니터 덕분에, 어, 굉장히 시인성 좋게, 어, 주행을 할 수 있고요. 제가 에이치유디 기능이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형 캘리그래피 트림에 기본 탑재가 되면서 이전보다, 어, 상당히 많은 기능이 추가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은 굉장히 좀 적게, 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가격 인상 효과가 아니라 실질적인 가격 인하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천이십오 년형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작년까지 십일만 대가 팔리면서 올해 이제 올해도 좀 기대를 했는데 상반기에 좀 판매가 살짝 부진한 부분을 이천이십오 년형에서 상품성을 상당히 업그레이드 하면서 어, 좀 커버하려는 느낌이 들고요. 하반기에 어느 정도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큼 캘리그래피 트림과 블랙 익스테리어 그 트림이 어, 상당히 메뉴 구성이나 상품성적인 측면에서 어, 굉장히 호평을 받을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시승하면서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 있었고 굉장히 어, 만족스러운 그런 복합 연비를 보여줬고, 실내의 편안함, 그 다음에 어, 넉넉한 공간 활용, 그리고 트렁크 공간의 골프백 적재, 이런 부분이 골프 여행을, 그리고 장거리 골프 여행을 다니기에는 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에스유브이를 너무 고집해서 골프백이나 이런 많은 짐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에스유브이를 많이 고집해서 산타페 하이브리드나 소렌토 하이브리드 이렇게 너무 중형 이상의 하이브리드 모델에 집중해 왔었는데, 이번에 시승해 보니까 확실히 장거리 주행과 어, 그런 어, 공간 활용 이런 부분에서는 역시나 세단이 어, 더욱 매력적이라는 느낌도 듭니다.